자료가. 끌어서 back 뒤로 밀치는 게 뭐야?
당,
커튼을 어떻게 하는 거니?
당김.
당겨서 밀쳐버리는 거지? 이거 뭐야 그러면? Tear는? Tear 여러분 기본 뜻이 뭐야? 찢다 있어요. 찢어서 오픈 어떻게 하는 거야?
열어요.
여는 거야. 이렇게 하라고. Tear open 묶지 말고 draw back 묶지 말고. 이해돼? 이러면 편해진다고 좀 더 영어가. 이해되니? 습관이란 커튼을 어떻게 해라?
찢어라.
밀어서 어떻게? 걷고 back 혹은 찢어서 열어라 이런 얘기야. 됐니? 됐어요? 오케이. So 그렇게 해서 오케이. That 해놓고 이제 볼게요. 여기 so 나왔고 that 나왔으니까요. 이 that에 의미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오케이. 의미가 없고요. 그 대부분의 친숙한, 익숙한 특징들, 뭐에 친숙하고 익숙한 특징들, 우리 세계의 가장 친숙한 특징들은 become 된다. 어떻게 돼요? 눈에 보이게 되고 의미를 갖게 되고 그리고 뭐야? 놀라운 것의 원인이 되기도 한다. 이런 얘기지.
음,
이해돼요? 오케이, 좋아요. 그러나 this 이것도 is also 또한 누구의 일이야?
피어.
철학자의 일이다. 이렇게 되죠.
Task, task가 뭐냐?
어? Task 는 일, 작업.
Task. 아,
됐나요? 보자. 여기 하이픈하고 하이픈 나왔지? 그럼 얘는 어떻게 해요?
생략.
오케이. 이거 quoting이 무슨 뜻이야?
인용하다.
인용하다. 오케이. 플라톤이나 아리스토텔레스를 인용하는 것처럼 하- 이건 해석 안 할게. 그럼 이거
네.
없애도 되지?
네.
그리고 it is often said that 하면 이거는 선생님 예전에 그 통번역할 때 나온 건데 이런 거 나오면요 일반적인 사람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coughs> 사람들은 말한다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 차라리. 보자. 이런 게 이런 형태 되게 it is said that 이게 되게 많은데 it is reported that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사람들은 보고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 되어진다 이거보다 훨씬 낫잖아. 우리나라 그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사람들은 자주 말해. 뭘 얘기해? 뒤에 있는 내용을 이야기해 이런 얘기지. 철학자는 철학은 어떻게 해요? Begin with wonder. 시작한다. 놀라움을 가지고 놀라움으로 시작해. 됐죠? 그리고 그 마음의 놀라움의 상태는 단지 다다를 수 있어. 이해돼? 뭐함으로써? 처음에 관통함으로써. 뭘 관통해?
무거운 습관이라는 커튼을 뚫어 나갔어요. 그럼 여기 관통하는 게 뭘까요? 여기서 이게 떠야 돼. 이 관통하는 게 뭐야?
디오.
이게 뜻 몰라도 나와야 돼. 위로, draw back, tears open 이렇게 나와야 돼.
드로백.
이해되니? 됐어요? 그럼 이제 얘하고 얘가 얘를 어떻게 해서 보는 거야, 문장을? 이게 바로 뭐 하는 거다? 연결해서 보는 거야. 이해되니? 또 그래서 습관이라는 것은 뭐야?
독특한.
특히 철학적인 주제, 문제이고 and 그리고 이것은 또한 중요하고 심오한 특징이다. 뭐에?
삶의.
일반적인 삶에. 됐어요? 됐니? 야, 아직도 안 끝났어?
네.
장문독해는 장문독해인데?
이제 반 했어요.
와, 이제 반한 거야? 알았어요. A few European philosopher has gone so far as to claim like 뭐 이렇게 나왔는데 뭐니 이게? 몇몇의 유럽의 철학자들은 has gone so far as to claim, 여기 봐봐. 이거는 좀 여러분 외울 필요가 있어요. 이거는 외워.
습관.
외우란 얘기는요, 얘가 다른 뜻으로는 거의 쓰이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선생님 외우란 얘기는 딱 그 뜻으로만 쓰여. 그럼 외워도 되잖아. 안, 바, 안 바뀌니까. 그치? 오케이. Have gone so far as to A가 나오게 돼. A 나오면 A인 상태까지 가다, 말 바꾸면 A인 상태의 일까지 하다 이런 뜻이야. 뒤에 있는 상태의 일까지 가다, 뒤에 있는 상태의 일을 하다. 이해돼요? 오케이. 그러니까 몇몇의 유럽의 철학자들은 주장하는 일까지 한다. 왜 so far as to 이게 뭐냐면 강조하는 거예요. 강조하는 거. 뭐뭐 하는 일까지 한다. 이렇게 그래서 해석한 거고. 이해되니? 오케이. 많은 선생님들 어디에? Buddhist 불교의 전통에 있는 많은 선생님들처럼 불교 전통에서의 많은 선생님들은 뭐겠니? 뭐 스님이겠지 뭐. 그러면 이해돼요? 처럼 보자. 주장하기까지 하는데 that절 이하를 주장하는 거죠. 여기도 봐봐. 이것도 우선 몇 가지가 있는데 왜 이렇게 뭐 장문독해를 어렵게 내는지 모르겠는데 좋네. 얘가 주어고 이게 이제 동사죠. 그것까지는 알고 얘가 숙어지. 얘는 알고 계시는 게 좋아요. 이해돼요? 주장하는 선까지 가는데 여기 컴마 있고 또 뒤에 뭐 있어? 컴마 있지? 그럼 얘는 우선 빼고 보셔야 되지, 여러분.
됐죠? 이거 실제로 빼고 보셔도 되고요. 문제 풀 때, 수능 풀 때 특히. 복잡하게만 만드는 거니까. 클레임이 뭐야? 여기 to부정사의 동사인데 동사 어쨌든 있지?
네.
그리고 이 동사의 목적어가 that 뒤에 나오는 거네. 이해돼요? 그리고 이 목적어가 길어 짧아? 기니까 that을 쓴 거죠? 그건 뭘로 알 수 있어?
네.
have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이해돼? 오케이. 그럼 여기 뭐 불교 스승들이 한 거 이건 뺄게. 그러면 소수의 유럽의 철학자들은 주장하기, 설명하기까지 했어. 말하기까지 해서 뭐라고? 습관이 뭐한다? 제공한다. 뭘 제공해?
답.
답을 제공했는데 이 답이 어디에 속한다? to 결과 도착 어디?
문제. 문제.
문제에 속한 거죠? 어, the self, 개인이죠, 개인. 오케이.
네.
개인, 자기 자신, 자기 자신의 문제에 해답을 제, 제공하기도 해. 이렇게 되네. 됐나요? 오케이. 그리고 여기 that이 다시 붙었네요. 오케이. 이 that은 뭘까요, 그럼 여러분?
한 번 더.
한 번 더 that? 어떻게 한 번 더 that?
다시 설명.
한 번 더 that은 맞아. 한 번 더 that은 맞는데 좀 다른 의미야. 봐봐. 여기 생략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앞에 뭐가 생략돼 있어? 이거 어디니 어디? 클레임 이거 생략됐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앞에 똑같이 이 that처럼. 클레임 해놓고 여기 여기 that처럼 몇몇의 뭐야 유럽의 철학자들은 또 어떻게 해요? 뒤에 있는 것도 하기도 해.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이해되니? 오케이. 뭐라고? 우리의 계속되는 오케이. 시간과 변화를 통한 우리의 계속되는 정체성.
정체성.
됐죠? 정체성의 정체성을 is produced by the 뭐야? tenacity of habit 이렇게 나누는데요. 야, tenacity는 나오지 않았니?
네.
뭐라고 나왔니? 뜻이.
완강함.
오케이. 그래, 이건 이런 거는 단어가 안 나올 수가 없어. 오케이. 습관이라는 것의 완강함이, 완강함이라는 게 뭐니? 여기 완강함 이렇게 적어놨는데 완강함이 뭐예요?
완전하다.
완전한 거예요? 잘 변한다, 변하지 않는다?
안 변한다.
안 변한다, 이거지? 오케이. 강한 거지, 어떻게 보면. 이해돼요? 그리고 어떤 주장도 했어? 우리, 우리의 계속되는 그 정, 그 시간과 변화를 통해 우리가 지속하고 있는, 계속 가지고 있는 이 정체성이라는 것은 이 얘기지. 여기서 계속되는 정체성이라는 건 그거지. 그럼 여기 계속되는 보다는 뭐가 맞겠니? 유지되는 이게 더 맞겠죠. 우리가 유지하고 있는 정체성, 뭘 통해서? 시간과 변화를 통해서도 우리가 계속해서 가지고 있는 이 정체성이라는 것은 뭐에 의해서 생기는 거야? 습관이라는 변하지 않은 특성에 의해서 만들어진다. 이런 얘기지. 이해돼요? 오케이. 됐니? 오케이. 여기에는 뭐 플러스 마이너스의 의미가 없네요. 여기 이걸 뭐 욕하거나 더하지도 않았지. 단 여기 밑에 있는 이렇게 해석하면 이건 해석한 게 아니에요. 이게 무슨 얘기인지 어떻게 알아?
뭐야 이게 도대체. 가자. If this is true, 만일 이것이 뭐라면?
사실이다.
사실이라면. 여기도 하이픈하고 하이픈이 있지. 그럼 이것도 원래 없애도 상관없지.
예.
없는데 어쨌든 있으니까 우리는 하자. 만일 이것이 사실이라면, 그리고 아마도 심지어 만일 이것이 사실이 아니라 할지라도, 이렇게 하시면 되지. 사실이든 사실이 아니든 간에 이런 얘기네. 그치? 오케이. Then 습관의 ambiguity, 얘는 필수적으로 아, 아, 아닌데.
야마 야마 야마
얘는 알아야 돼. 얘는 기본 단어 중에 하나인데. 소민아, 너의 실력을 보여줘. 오케이, 모호성. 잘 모르겠는 거. 왔다 갔다 하는 거. 애매모호한 게 ambiguity죠. 오케이. 그 습관의 애매모호함과 그리고 uncertainty는 뭐니? 불확실성이지? 불확실성은 속하게 돼. 누구에게 속하게 돼? 인간의 개성이라는 미스테리에 속해져 있게 됩니다. 이렇게 되죠. 이해되니?
예.
습관이라는 문제는, 오케이, 됐죠? 습관이라는 문제는 may be inseparable, 분리할 수 없다. 뭐로부터? 우리의 가장 어렵고 깊고 가장 지속되는, 계속해서 하고 있는 질문과 분리할 수 없다. 우리는 누구이고 나는 누구인가? 이해돼? 습관과 나는 어떻게 해요? 연결되어 있다. 이런 얘기지. 이해돼요?
예.
오케이, 좋아요. 좋네요. 아이들은 좋아한다. Please their parents. 그들의 부모를 기쁘게 하는 것을 좋아한다. 이렇게 되죠? 이것도 아이들만 그래? 모든 사람 다 그렇지. 그들은, 여기 그들 누구?
아이.
아이들 계속 연결해서 가야 돼. 그들은 하면 여러분 이제 끝나는 거야. 이해돼?
예.
아이들은 계속해서 어떻게 찾아.
지속적으로.
뭘 찾아? 관심과 지지와 동의를 찾는다. 이렇게 되죠. 됐어요? The little boy who 브이 원. 오케이. 여기까지가 여기 shows가 브이 투 이렇게 되겠네요. 그 작은 소년은 이렇게 되죠. 오케이. 만족하지 못한 작은 소년 이렇게 되죠. 뭐에? 단지 그의 자전거를 타는 것. 누구를 위해서? 그의 엄마를 위해서. 이해돼요? 여기서 그의 자전거를 타는 게 누구를 위한 행동? 엄마를 위한 행동이지? 그럼 여기서 여러분 느낌 와야 돼. 여기 작은 소년은 뭐야?
위에 나온 children이라고 보셔도 되겠지. 근데 이 children은 어떤 children? 이 뒤에 있는 거를 얻은 사람, 못 얻은 사람, 모두 여기 satisfy는 뭘로 봐도 돼? seek으로 봐도 되지.
네.
그리고 여기 자전거 타는 행동이 뭐야? 이 뒤에 있는 행동이라고 보셔도 되지. 근데 얘는 구했어, 못 구했어? 못 구했지. 얻지 못했지. 이해돼요?
네.
Show off. 뽐낸다. 오케이. 봅시다. By riding past the front yard. 타고서, 이것도 마찬가지야. 잘라서 봐. 타고서 지나가. 어디를 지나가? 앞마당을 지나가지. 이해돼? 그리고 with 플러스 상황이 플러스가 되는데 양손이 어떻게 있어? In the air. 하늘에 있다는 얘기는 뭐야?
한 하늘
손을 놓은 거지.
낮
놓고서 어떻게 해요? Look 봐라. 누구? 엄마.
나
No hand. 손 놨다. 이렇게 되지. 됐어요? One more achievement. 오케이. 한 번 더 이루는 것. 한 번 더 성취하는 것. 그리고 여전히 또 다른 한 번의 기회지. 오케이. 중요한 다른 이에게, 오케이. 인상을 주는 또 다른 한 번의 기회. 이렇게 되네. 이게 뭐지 이게? 맞는데? 그냥 그거예요. 한 번 더 이루는 것, 한 번 더 성취하는 것은 여전히 또 다른 기회야. 다른 중요한 다른 사람에게 인상을 주는. 됐나요? 말로 풀면 그거예요. 됐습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위에 있는 거랑 뭐 맞춰서 보면 성취하고 이루는 게 뭐야? 손 놓고 자전거 탄 거지 뭐야. 그리고 여기서 다른 사람 누구야? 엄마지 누구야? 인상을 줬는지 안 줬는지 모르겠지만. 이해돼요? The burden to please or impress others can be manageable 이렇게 나왔는데요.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거나 혹은 인상을 줘야 한다라는 뭐 부담감은 can be manageable. 뭐일 수 관리 가능한 것일 수 있다. 근데 이 관리 가능한 것일 수 있다가 아니라며.
음
이거라며. 이게 잘못된 거니 그러면?
그런 건
문제에서 거기 여러분 책 갖고 있잖아. <laughs> 맞니? 맞아요? 역시 얘기를 아무도 안 해줘. It하고 to 부정사 앞에 있는 it은 의미가 없죠.
의미가
우리를 cause 원인 이런 거 하지 말라고 했어. 우리를 하게 할 수 있다. 일으킬 수 있다. 하게 할 수 있다. 좋아요. 우리가 뭘 하게 할 수 있어? 우리에게 어떤 일을 일으켜? Mortgage our lives to the limit 이렇게 나왔는데요. 우리의 삶을 어떻게 해요?
제
Mortgage 하도록 한다. 뭐 mortgage는 뭐니? 여기서 보면 극단적인 행동을 하다 뭐 이런 뜻인가 본데?
돈 내고.
어, 어, 내, 내걸고 덤비다.
내걸고 덤비다.
이것도 밑에 나왔니?
네.
우리의 삶을 내걸고 덤비는데 to 결과도죠. 어디까지? 한계까지 이렇게 되죠. 이렇게 분리해서 이렇게 하지 마. 여기 밑에 해석처럼 하지 말고요. 이해돼? 한계까지 가게 하고 어떻게 해요? Compromise our self-worth. 우리 스스로에 대한 가치를 어떻게 만들 수 있다? 위태롭게 만들 수 있다. 어디에서? In the process. 그 과정에서 이렇게 되죠. 이해되니?
Compromise가 위태롭게 하다.
위태롭게 하다. 이렇게. Compromise는 타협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문장 안에서 보셔야 되고요. 됐나요? 볼게요. 사람을 어떻게 만드는 것? 즐겁게 만드는 것은 is the opposite 이렇게 나누는데요. 정반대의 것이다 이렇게 되죠. 뭐와 정반대의 것이야? 오케이. The self-sabotaging behavior. 여기 sabotaging이 무슨 뜻이니?
대박.
여기 태만이라고 나왔니?
네.
여기 태만이라고 나왔으면 그냥 태만이라고 할 텐데 sabotage는 기본적으로 무슨 뜻이야? 공격하다라는 뜻이에요. 이해되니? 그 자기 자신을 공격하는 행동의 정반대이다. 나는 그게 더 맞는 것 같은데 여기 태만보다.
맞아요.
그게 여기 자기 태만 행위의 정반대이다 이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공격하는 행위의 정반대이다 이게 더 낫지 않냐?
네.
Come from the thought. 생각으로부터 오는 행동. 근데 여기 생각 뒤에 that not. 근데 태만이라고 하세요. 뭐가 이유가 있겠지 그렇게 한. 물론 오타도 엄청 많지만 수능특강이라는 것 자체가. 다른 사람이 너를 행복하게 해줘야 한다라는 생각으로부터 오는 자기 공격 행위. 근데 여기 자기 공격 행위 이거 좀 이상하네. 자기 태만 행위의 반대이다 이렇게 되죠.
네.
근데 이것도 이상하지 않아? 뭐야 이게? 다른 사람이 너를 행복하게 해줘야 된다라는 생각으로부터 오는 스스로를, 아, 여기서 태만이라는 건 뭐겠어? 노는 거겠지? 행동하지 않은 거겠지? 그 행동하지 않는 행동의 정반대이다. 사람들을 즐겁게 해준다라는 것은 당연히 이건 정반대죠. 이해돼요? 오케이. 이렇게 보니까 되네. If you believe that, 만일 당신이 믿는다면 뭘 믿어? 인생에서의 당신의 역할이, 보자. Is to make others happy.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이다라고 믿거나 혹은 at least, 적어도 to impress them. 그들에게 인상을 주는 것이라고 믿는다면. 이해돼요?
너는 suffer from, 겪게 될 거야. 그 태도와 행동을 겪게 될 거야. 항상 뭐 하려는? Trying to please others. 항상 다른 사람을 즐겁게 하도록 해야 한다라는 것의 태도와 행동을 겪게 될 거다. 여기서 suffer from은 고통을 받는 거죠. 이해돼요? 좋은 것에는 쓰지 않잖아. 이해돼? 오케이. 그럼 너는 이제 계속해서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해줘야 한다. 뭐 이런 것에 강박관념을 겪고 당연히 고통스럽겠지. 이해돼요? 맞는 얘기고요. 만일 at first, 처음에 you do not accomplish this, 당신이 이것을, 여기서 이것은 당연히 뭐야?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는 것이죠. 해주는 것을 이루지 못한다면 you try longer and harder. 오케이. 너는 더 오래 그리고 더 열심히 그 노력을 하게 된다. 이렇게 되죠? 이해돼요? 이것도 위에 있는 거하고 연결되는 거네요. 그쵸? 이해되니?
네.
여러분, 그러니까 너무 눈치 보지 마시고요. 여러분이 바라는 대로 사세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